갑자기 공항이 문을 닫고 전투기가 긴급 출격하는 상황. 범인은 놀랍게도 정체불명의 드론입니다. 네, 지금 유럽의 하늘 위로 보이지 않는 위협이 스물스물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새로운 전쟁에 맞서 유럽이 어떻게 아주 거대한 드론 장벽이라는 걸 만들고 있는지 그 계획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유럽의 하늘은 안전한가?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건 너무 당연한 질문이었죠. 그런데 이젠 유럽의 안보 전문가들조차 이 질문에 선뜻 그렇다고 대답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어쩌면 유럽의 하늘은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미 여기저기서 경고음이 울리고 있어요. 폴란드 상공에선 러시아 드론 스무여 기가 격추되는 일이 있었고요. 덴마크랑 노르웨이에서는 정체 모를 드론 딱 한두 기 때문에 국제공항 전체가 마비되는 정말 아찔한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하늘의 그림자가 도대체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유럽이 꺼내든 카드, 드론 장벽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또 여러 나라가 어떻게 힘을 합쳐서 방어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공항을 멈추게 하고 영공을 침범하는 드론들, 이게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해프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 모든 사건들 뒤에 아주 잘 짜인 어떤 패턴, 그리고 명백한 의도가 숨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전문가들은 이걸 러시아가 나토의 방어 체계를 시험하는 하이브리드 전쟁의 일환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드론을 슬쩍 띄워서 나토가 얼마나 빨리 반응하는지, 교전 규칙은 어떤지, 지휘 체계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마치 약점을 찾으려고 간을 보는 것처럼 하나하나 다 떠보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명백한 위협 앞에서 유럽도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이제 각자 알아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여러 나라가 함께 힘을 합쳐서 하나의 거대한 방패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해답에 붙여진 이름이 바로 드론 장벽입니다. 러시아의 이런 하이브리드 공격에 맞서기 위한 유럽의 아주 야심찬 집단 방어 전략인 셈이죠. 이유 국방위원장 안드리우스 쿠빌리우스의 말을 직접 들어보면 상황의 심각성이 느껴집니다. 러시아는 이유와 나토를 시험하고 있다면서 우리의 대응은 단호하고 통합적이며 즉각적이어야 한다고 아주 강력하게 말했거든요. 그만큼 시간이 없다는 뜻이겠죠.